여러분 안녕. 중간고사 대비 문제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일 페이지입니다. 일 번 문제, 표는 원자수가 각각 오 이하, 오 이하인 다섯 개, 다섯 개 이하로 이루어진 분자 이야기하는 거죠. 가부터 다에 대한 자료다. C, N, F 중 하나라고 했고 옥텟 규칙 만족한다고 했습니다. C는 결합의 개수 세 개, N은, 아, N은, 아, C는 네 개, N은 세 개, F는 하나죠. 모든 원자는 옥텟 규칙 만족한다 그랬고 지금 원자 수비를 줬는데, 자, 여기서 음, X라는 원자가 공통으로 들어갔음을 알 수 있고, 여기서 이제 X는 Y랑 일 대 일, 여기는 삼 대 일, 여기는 사 대 일의 비율을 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일단 여러분 이렇게 C랑 N이랑 F 중에서 우리가 이제 만들 수 있는 조합을 찾아봐야 되는데, 어, 이 조합들 중에서 이제 우리가 쉽게 만들어 볼 수 있는 조합은 이제 씨에프포나 엔에프쓰리 이런 것들이 있죠. 그죠? F는 한 원자당 비공유를 결합하는 거 빼고 세 개씩 가질 수 있는 그런 원자죠. 그럼 일단 여기 있는 이 원자부터 한번 비공유랑 공유전자쌍 수의 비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, 일단은 비공유는 이거 F 하나당 세 개씩 있죠. 그죠? 그러니까 비공유는, 비공유는 삼 곱하기 사만큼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공유는 몇 개만큼 있을까요? C랑 F 사이에 하나씩의 결합이 있으니까 하나, 어, 하나당 F 하나당 하나의 결합, 그래서 네 개의 결합을 하고 있으니까 공유전자쌍 사가 될 거예요. 얘는 어떨까요? 음, 그러면 지금, 음, 얘는 삼 곱하기 삼이 되겠죠. 세 개니까. 그리고 공유전자쌍은 세 개인데 이게 F가 가지고 있는 거기다 플러스 일을 해줘야 되죠. 왜냐면 N이 가지고 있는 비공유가 하나가 더 있으니까. 어, 이해돼요? 그러면 이거 비율 따져보면 사분의 십이고 얘는 삼분의 십일 거잖아. 그러면 사분의 십이라는 거는 삼이라는 숫자랑 귀결이 된다는 거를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죠. 그렇죠? 그리고 X는 원자수가 가장 많을 수밖에 없어. 가장 지금 여기서 많은 비율을 차지하죠. 그러니까 X에 해당되는 녀석은 F라는 걸 이제 다 확인이 맨 처음부터 이제 가능하고요. 거기에 누가 누가 붙는지를 지금 확인하는데, 비공유랑 공유전자쌍수 비율을 살펴보는 와중에 지금 사분의 십이라는 게 발견이 됐잖아. 그리고 F랑 C의 비율이 사 대 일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이거 잘 맞아 떨어지고, 따라서 다는 씨에프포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그 다음에 삼 대 일이라는 숫자는 요걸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죠. 음. 자, 삼분의 십이잖아. 그죠? 그럼 여기 이제 삼분의 십이라는 숫자가 들어갈 거야. 그리고 얘는 엔에프쓰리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남았죠. 그러면 Y가 N이니까 여기 N을 써보면 일 대 일의 비율로 결합을 한다? 그러면 N이랑 N 하나랑 F 하나는 절대 결합할 수가 없죠. 그럼 어떤 결합을 만들 수가 있냐? N 두 개에 F 하나씩 이렇게 붙여볼까요? 그러면 가운데 두 개, N은 세 개까지 결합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딱 맞겠죠? 비공유 찍어보면 이런 식으로 총 여섯 쌍에다가 두 쌍 더한 팔이고요. 그 다음에 공유전자쌍은 하나, 둘, 셋, 넷, 네 쌍 나오죠? 그래서 사분의 팔이라는 숫자가 나와서 딱 하고 예쁘게 맞아 떨어지죠. 어디까지나 지금 이 문제는 오 이하인, 원자수가 오 이하라는 조건을 줬기 때문에 바로 이것을 통해서 분자식을 유추를 해봤고, 우리가 얘네들의 결합수를 알고 있기 때문에 결합의 가능성까지 예측을 해서 이 숫자들 딱 꼭 맞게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래서 얘는 엔 투, 에프 투죠. 음. 기역도 가볼까? 무극성 공유결합은 같은 원소끼리 결합하고 있는 거예요. 무극성 공유결합하고 있는 분자는 그렇죠. 여기 있죠. 가. 가 한 가지 있어요. 나머지는 다 극성 공유결합이, 요게 무극성 공유결합이죠. 어, 그래서 맞고, 그 다음에 나에는 이중결합이 있다 그랬어. 나에 이중결합 있습니까? 없죠. 다 단일결합이에요. 단일결합. 그 다음 삼 번, 아, 디귿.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는 다가 나보다 크다 그랬어. 다는 무극성 분자죠. 그죠? 사, 사면체. 그리고 얘는 삼각뿔형, 그리고 극성 분자. 맞죠? 얘네 비공유가 있으니까. 그럼 당연히 쌍극자 모멘트는 극성의 경우가 더 클 거예요. 그래서 이게 틀렸죠? 이렇게 돼야죠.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. 일 번부터 좀 어려운 문제인데 그 다음부터는 좀 수월하니까 같이 따라가 볼게요. 다음은 극성 공유결합으로만 이루어진 두 가지 분자. 이주기 원소란 조건 나왔으니까, 그리고 옥텟 규칙 만족한다는 얘기 나왔으니까 B랑 B는 일단 제끼고요. 자, 삼이라는 숫자, 그리고 이라는 숫자, 그리고 산소의 결합수 두 개. 그러면 X랑 결합을 하는 결합의 개수는 세 개고요. 그렇다면 X는 N이라는 거 바로 확인이 되죠? 결합의 수 세 개. 그 다음 O가 결합 두 개예요. Cl 결합 한 개 하는데 O 하나랑 Cl 두 개랑 결합했죠? 그럼 아, 얘는 총 결합의 개수를 네 개를 가져야 하고, 그렇다면 Y는 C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씨오씨엘 투는 이런 식으로 생겼죠? 이렇게. 그죠? 에이치 투, 씨에이치 투 씨, 씨에이치 투 오랑 똑같은 모양의 삼각형. 자, 쌍, 쌍극자 모멘트는 영이 아니다. 공통점 찾으라 그랬죠? 근데 얘는 지금 자, 엔에이치 쓰리랑 얘랑 둘 다 극성이에요. 그죠? 이거를 판단하고 있어요. 문제를 풀죠? 영이 아니다. 맞죠? 둘 다 영이 아니에요. 분자의 구조는 평면 구조이다. 얘는 삼각뿔 엔에이치 쓰리 때문에 안 돼요. 그죠? 얘는 평면이 안 되는 평면이 아닙니다. 그래서 엔에이치 쓰리 때문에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디귿 공유전자쌍은 세 개이다 그랬어요. 공유전자쌍은 세 개이다. 공유전자쌍이 그렇죠. N 세 개의 결합하고 있고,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 둘, 아 얘는 네 개 하죠. 하나 둘 셋 네 개 하고 있죠. 그래서 공유전자쌍은 네 개이다 라고 해야지 맞고, 정답은 기역이 되겠습니다. 그죠? 음, 얘만 네 개 하는 거야. 얘는 세 개 하는데. 네 개짜리도 있기 때문에 어, 이것은 음, 위반이 되는 거죠. 그죠? 어, 그러니까 다시 써볼까요? 음.
씨 오 씨엘 투 경우는 아니기 때문에 얘가 틀리다는 거죠. 음, 이렇게 표시하면 더 낫겠다. 됐죠? 음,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고요. 그 다음 부지런히 넘어갈게요. 자, 탄소를 포함한 세 가지 물질 나타낸 거다 그랬어. 벤젠, 흑연, 플로렌. 가와 나는 탄소, 탄소 원자 사이 결합각이 같다. 자, 백이십 도죠? 맞습니다. 가와 다는 일 몰에 들어있는 탄소 원자 수가 같다. 일 몰. 가는 씨 육 에이치 육이에요. 그래서 육 몰이죠. 그 다음에 다는 육십 몰이죠. 그러면 탄소 원자 수가 같을 리가 없습니다. 얘가 훨씬 큽니다. 틀렸어요. 얘가 훨씬 커요. 그 다음에 나와 다에서 탄소 원자는 이웃한 세 개의 탄소 원자랑 공유결합한다 그랬어요. 세 개의 탄소 원자 결합하는 거 맞죠? 흑연이랑 플로렌의 공통점. 그래서 디귿은 맞고 정답은 사 번 되겠죠. 그 다음 사 번 씨 육십, 씨 칠십 둘 다 플로렌이에요. 같은 값을 가지는 것만 고른 것은 일 몰의 질량은 당연히 차이가 나죠. 어, 십이 곱하기 육십이랑 십이 곱하기 칠십이니까 당연히 얘가 커요. 그래서 아닙니다. 탄소 원자 한 개와 결합한 탄소 원자의 수요. 이거는 세 개씩 결합하는 거 맞죠? 공통점이에요. 그래서 맞습니다. 세 개. 그 다음에 일 그램 완전 연소할 때 생성된 씨오투의 몰수 물어봤어요. 사실 둘 다 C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일 그램을 집을 때 어, 이렇게 세지는 C의 개수가 똑같기 때문에 C의 몰수가 당연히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맞다고 참, 직관적으로 찾을 수 있는 친구들은 참 좋은데 아닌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식을 써주자면 씨 육십 같은 경우는 분자량이 십이 곱하기 육십 쓸 수 있고 거기다가 씨오투의 몰수이기 때문에 씨 육십 개가 들어있어서 육십만큼을 곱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씨 칠십 같은 경우는 십이 곱하기 칠십 해서 칠십만큼을 또 다시 곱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 씨오투의 몰수가 나와요. 이게 분자의 몰수, 그 다음에 이게 여기까지 곱해줘야 씨오투의 몰수가 나오죠. 어차피 다 지워져요. 그래서 질량이 똑같기 때문에 원자수, 아니, 원자의 종류가 똑같고 그렇게 되면 원자량이 똑같고 그렇게 되면 같은 질량만큼의 똑같은 C의 개수가 들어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. 만약에 이걸 일 몰이라고 하면 당연히 틀린 거죠. 음, 일 몰은 얘가 더 많죠. 어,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고요. 다음 부제로 넘어갑니다. 어, 오 번이요. 이주기 원소 A부터 C인데 모두 옥텟 기준 만족했으니까 얘도 역시나 B랑 B는 제외시키고요. 비공유가 네 개야. 결합을 두 개 하는데. 그리고 비공유가 네 개야? 아니 여덟 개야. 결합을 두 개 하는데 에이비투랑 비씨투야. B가 공통으로 들어있죠? 음, 비공유가 네 개가 나와야 돼요. 비공유 네 개는 B 거라는 예상을 해볼 수 있죠. A 혼자서 비공유를 다 가질 순 없잖아. 그럼 B가 비공유를 네 개를 가지고 여기서는 누가 비공유를 여덟 개 가져야 될까요? 그렇죠. C가 이건 B 거고요. 이거는 어, C 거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. 우리가 이런 형식의 겨-, 분자식으로 봤던 애들이 비에이치 투 빼고 뭐가 있었니? 그렇죠. 에이치 투 오나 에이치 투 오나 혹은 음, 에이치 투 오, 뭐 씨오 투 같은 애들이 있었죠? 그 다음에 오에프 투 등등등, 뭐 에이치 투 에스도 될 수 있고. 근데 일단 H가 앞에 오는 녀석들은 분자식을 이렇게 쓰지 않으니까 이거 제끼고 나면은 다 이거 두 개 정도 남는데 한번 보는 거죠. 음, O가 이제 B가 되겠고요. C가 A가 된다면 이런 식으로 비공유가 각각 두 개씩 네 개 만들어지는 아주 훌륭한 예가 되겠고, 오에프 투도 마찬가지로 그려보면 여기에 F가 가지고 있는 여섯 개 플러스 두 개 해가지고 훌륭하게 비공유성이 맞죠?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다양한 분자를 사전에 알고 있어야 얘를 파악을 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. 빨리빨리. 자, 갑니다. 공유 전자쌍수는 가가 나의 두 배이다. 가는 몇 개예요? 공유 전자쌍수 네 개죠. 나는 두 개죠. 그러니까 맞아요. 결합각은 가가. 가는 백팔십 도, 나는 몇 도예요? 백사 점 오 도죠? 약 백사 점 오 도. 그러면 가가 나보다 큰 거 맞습니다. 그 다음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. 자, 가는 극성, 아, 무극성. 나는 극성이죠. 그럼 당연히 나가 더 크겠죠? 틀렸어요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 육 번 갑니다. 이주기 원자 A부터 D, 얘는 누구예요? 리튬, 얘는 붕소, 얘는 산소, 얘는 F입니다. 그죠? 바로 찾을 수 있고, 씨 투, 이건 오투 말하는 거죠? 오투 분자의 공유전자쌍은 두 개이다. 맞죠? 이중결합하죠? 에이디는 이온결합 맞죠? 금속, 비금속이니까 맞아요. 그 다음에 디귿, 비디 투, 아, 비디 쓰리의 쌍극자 모멘트는 영이다 그랬어. 비에프 쓰리 말하는 거죠? 무극성 맞아요. 그러니까 D까지 맞고 정답은 오 번. 됐습니다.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다섯 가지 분자를 기준에 따라서 분류한 것이다. 쭉 다 봤던 애들이에요. 동일한 평면에 있는가 했어. 동일한 평면. 자, 삼각형이나 직선을 말하는 거죠. 그러면 일단 에이치 투 오 여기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엔에이치 쓰리 이쪽, 비에프 쓰리가 이쪽, 그 다음에 씨씨엘 포 이쪽, 그 다음에 씨에이치 투 오 이쪽. 그죠? 이거 모르는 친구들은 복습하셔야 돼요. 교재로 돌아와서. 교재 다 했던 거예요. 자, 에이치 투 오 극성 분자, 그 다음에 엔에이치 쓰리 극성 분자, 그 다음에 씨에이치 투 오까지 극성 분자죠. 라는 아니요 했을 때 무극성 분자 찾으면 돼요. 비에프 쓰리랑 씨씨엘 포, 그죠? octet 규칙 만족하는가 중심 원자가 에이치 투 오 만족하죠? 엔에프 쓰리, 아, 엔에이치 쓰리 만족해요. 비에프 쓰리는 만족 안 하고 씨씨엘 포 만족하고 그 다음에 씨에이치 투 오도 만족해요. 나에 해당하는 분자 세 가지, 나 어디 있어요? 세, 세 가지인가요? 아니죠? 두 가지죠? 음, 틀렸어요. 바에 해당하는 분자는 비에프 쓰리 한 가지 맞아요. 가다 마에 모두 해당하는 분자는 한 가지. 모두 해당하는 분자 보이니? 보여요? 에이치 투 오 보이네요. 그죠? 에이치 투 오, 에이치 투 오, 에이치 투 오. 그죠? 그리, 그, 그 다음에 또 누구 보여요?
씨에이치 투 오도 보이죠? 음, 그러면 두 가지죠. 두 가지. 틀렸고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. 니은. 마지막이요. 일, 이 주기 비금속 A, B, C, D, A, E. 일, 이 주기 비금속이에요. 오케이. 보면 다 octet 규칙 만족하는 느낌이 딱 들고요. C 같은 경우는 바로 H라는 걸 찾을 수 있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비공유전자 하나 가지고 결합 세 개 하고 있는 애는 C, N이고 얘는 가운데는 C다. 그죠? 그러면 여기서 N이고요. 그 다음에 이중결합하고 비공유 두 개 있는 거 O, 단일 결합하고 비공유 세 개 있는 거 F. 다 찾았습니다. 결합 이렇게 표시하면 조금 더 쉽게 알아볼 수가 있겠죠? 음. 그래서 있는 대로 고른 것. 자, 바닥 상태 B원자의 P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. 바닥 상태 B원자. B원자는 C죠. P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는 두 개. 맞아요. 그죠? P오비탈에. 자, 일 에스 투, 이 에스 투, 이 피 여섯 개니까 이 이렇게 해서. 맞죠? 두 개. 두 분자 모두 극성공결합이다. 당연하죠? 두 분자에서 A는 모두 부분적 음전하를 띈다 그랬어. A가 뭐예요? N이죠. N. 지금 당겨지는 방향 한번 살펴볼까? 쌍성 원주 방향. 이렇게 당겨요. C랑 H 사이는 C랑 N 사이 이렇게 당기죠. 그럼 얘는 델타 마이너스 띌 거예요. 그죠? 여기서는 이렇게 당길 거예요. 얘가, 얘가 정진수 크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당기죠? 그죠? 양쪽으로 똑같은 힘으로 당기는 건 아닌데 중요한 건 N의 부분적 양전하 음전하 보라 그랬어. 지금 다 둘 다 뺏기니까 여기 델타 플러스가 될 거예요. 그러니까 당연히 틀렸죠? 음. 그래서 기역, 니은, 정답 삼 번 되겠습니다. 음, 이렇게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풀어봤어요. 계속해서 이 페이지 풀이 같이 보도록 합니다.